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아멘. 파도를 만들 수는 없지만 탈 수는 있다. 이 말을 긍정적인 의미에서 자주 해왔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흥을 만들 수는 없지만 부흥을 주실 때 그때를 분별하고 알아 능숙하게 편승할 수 있느냐 있지 않느냐는 의미로 해왔다. 지금은 그런 의미가 아니다. 전혀 다른 이미지로 다가온다. 지금 험한 파도가 몰려오고 있다. 집채보다 더 큰 산더미 같은 쓰나미가 밀려 들어오고 있다. 빠지면 죽음이다. 흔적도 찾을 길 없이 묻히고 만다. 그러나 그 파도를 타면 파도의 힘만큼 나아갈 수 있다. 파도가 가는 곳에 파도의 기세로 갈 수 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교회는 험한 세파를 타서 하나님의 부흥을 경험하는 주 예수님을 믿는 공동체다. 파도를 타는 교회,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렌다. 하지만 험난한 길이다. 같은 이야기를 장소만 바꿔 해보자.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메노나이트 교회에서 파송된 선교사 몇 명이 에디오피아의 몇몇 교회들을 개척했다. 개척한 교회들이 자립한 후 선교사들은 귀국했다. 약 오천 명의 성도들이 모였다. 성도들은 꽤나, 선교사들은 꽤나 잘 해냈다고 생각했다. 천구백팔십이 년 공산주의자들이 그 나라를 점령했고 교회는 가혹한 박해 속에서 건물을 몰수당했다. 교회 지도자들은 옥에 갇히거나 살해당하고 강제 추방당했다. 예배금지, 전도금지 등 모든 활동이 금지됐다. 모든 공적 활동이 멈췄다.
남은 지도자들은 지하교회가 되기로 결정했다. 십 년이 흘러 천구백구십이 년 공산 정권이 무너졌다. 교회가 다시 모일 수 있게 되었다. 그때 모인 성도의 숫자가 오만 명이었다. 건물, 목회자, 프로그램도 없이 교회가 열 배로 늘어난 것이다. 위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는가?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박해를 잃어버렸지만 진정한 교회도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 죽어가는 작은 교회 성도들이 수평 이동함으로 크게 성장한 교회들을 보면서 성공했다고 축하하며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아무리 봐도 지금 교회는 사람들을 더 기쁘고 즐겁게 해주어 더 모으면 궁극적으로 예수님께 이끌 수 있을 것이라 인식하는 것 같다. 교회 활동은 사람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디자인된 공연이 되고 있다. 더 많이 모이는 교회일수록 더 많은 자원을 가지고 더 나은 공연을 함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모은다. 교회 성공과 실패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매력을 어필하는지로 판가름 난다. 이런 점은 교인이 교회를 옮길 때 여실하게 드러난다. 그 교회에서는 내가 채워지지 않아. 이 교회 학교 사역이 지난번 교회보다 훨씬 나아. 아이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옮겨야 했어. 예전 교회는 음악이 별로였어. 이쯤 되면 이벤트 기획 비즈니스를 하는 것이지 교회를 꾸리는 것은 아니다. 지금 우리는 어떠한가? 이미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에게만 끌리는 교회인가? 아니면 불신자에게 매력 있는 교회인가? 이런 교회가 얼마나 더 지속 가능하다고 생각하는가? 얼마나 더 갈 것 같은가? 이전 장에서 세 가지 시대적 현상을 나누었다. 사실 세 가지보다 훨씬 더 많고 내용도 방대하다. 피부에 와 닿을 만한 이야기로 간단하게 소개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두려움으로 말한다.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현상들은 전 지구적인 박해의 징조요 전조다. 한반도 우리나라는 더 말할 필요가 없다. 박해가 코앞이다. 이러고도 박해가 없다면 그게서 더 이상한 일이다. 생각해보라. 턱없이 교만하다. 겸손한 사람을 찾기가 어렵다. 온갖 좋은 음식을 다 찾아다닌다. 성적인 타락이 극에 달했다. 영화가 사람들의 의식을 마비시킨다. 우리나라라고 다른가? 임박한 박해의 파도를 어떻게 넘어야 할 것인가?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작거리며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진짜 그리스도인을 낳아야 한다.
아이를 낳는 일만큼 힘든 일이 없다. 목숨을 걸어야 낳는다. 영혼도 그렇다. 그냥 태어나는 게 아니다. 누군가 대가를 지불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 주어야 한다. 그 영혼 안에 새겨지도록 심어주어야 한다. 진짜 그리스도인만이 혹독한 박해를 이겨낸다. 교회 역사가 증명한다. 가장 훌륭한 박해 대비법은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주인님으로 모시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삶이 있는 사람이다. 이를 위해서는 끊임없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가르치고 훈련해야 한다. 이것이 마지막 주님의 명령이다. 네 가지 땅 중 열매를 맺는 땅은 그중 하나이다. 그 삼십삼 퍼센트가 나머지를 능가한다. 열 명의 문둥이가 치료받았지만 오직 한 사람만이 열매를 맺었다. 영생에 관심을 가진 젊은 청년을 예수님은 혹독하게 걸러내셨다. 진정으로 그 영혼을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말세는 진짜 믿음을 보기 어려운 시대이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씨를 뿌리고 열매를 거두는 농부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심고 또 심어야 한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기까지 우리가 지쳐서는 안 된다. 뭐를 심어라? 뭐가, 뭐를 낳아야 된다? 진짜 그리스도인을 낳아야 한다. 근데 낳는 것은 쉽다, 어렵다? 그렇습니다. 그냥 말 몇 마디 하는 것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을 낳아야 돼요. 두 번째, 같이 얘기해 시작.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한다. 소위 자기 주도 학습이 이루어지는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다. 이 시대의 교인들을 보면 안타깝기 짝이 없다. 모두 젖병 하나씩 물고 다니는 어른과 같아 보기에 그렇다. 자, 저를 보실래요?
젖병은 한 살짜리, 두 살짜리, 세 살짜리가 빨면요 너무 이뻐요. 귀여워요. 젖병 빠는 어린 아기들을 바라보면 입술이 너무 예쁘고 먹는 게 꼴깍꼴깍 먹는 게 너무 이뻐요. <laughs> 그런데 초등학교 육 학년이 젖을, 젖, 어른이 젖병, 그럼 분명히 그 양반 치매 걸린 사람 틀림없어요. 틀림없어요. 근데 교회 안에는 그런 젖병 빠는 어른 같은 가슴 아픈 사람들이 참 많아요. 참 많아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계속 읽겠습니다. 자, 시작. 벌써 어른이 되었어야 한다. 언제까지 잘 가르치느니 못 가르치느니 선생 타령만 하고 있을 것인가? 예수님이 주인이, 주인님이시고 성령께서 교사이심을 믿는다면 왜 직접 그분께 여쭤보지 않는가? 왜 가장 탁월한 스승을 놔두고 엉뚱한 사람을 쫓으려 하는가? 정작 따라야 할 리더에게 따르지도 못하면서 투정을 부리는 어린아이 그 수준에 머무르려고 온갖 고생을 다하고 있는가? 이제 교회는 순교의 일꾼이 필요하지 유람선 관람객이 필요한 게 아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우리 아멘 세 번 합시다. 아멘, 아멘, 아멘. 선악을 분별하는 것은 연단을 받아야 가능하다. 아, 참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너무 여자 권사님이 그 교인들이 하는 이 짓거리들이 너무 어처구니 없으니까 그 권사님이 얼굴이 하얘지면서 그냥 눈에 눈이 그냥 뚝뚝 떨어지듯이 빨갛게 충혈이 되셔가지고는 이 바보 같은 것들아, 너희들은 꼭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하냐 이렇게 외치더라고요. 근데 먹어봐야 앞에다가 한 마리를 더 넣었는데 철을 넣었어요.
내가 그때 그 권사님의 그 안타까운 심정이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권사님 성함이 약간 이렇게 허스키 보이스인데 얼마 전에 제가 이렇게 통할 기회가 있었어요. 이제 기도하는 문제로. 그러니까 연세가 벌써 오래 되셨더라고요. 벌써 통화를 하는데 음성이 떨리고요. 그래요. 세월 잠깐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이제 분별하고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소그룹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 대그룹 공동예배는 자기를 감추기 좋은 환경이다. 서로를 속속들이 알아갈 수 없다. 소그룹은 다르다. 서로를 노출하게 된다. 부딪히게 되고 비비기도 해야 하며 그 과정에서 서로 깎이기도 한다. 그게 성장의 효과적인 방법이다. 예수님께서도 이 방법을 강조하신다. 거기에 능력이 나타난다고 말씀하신다. 시간, 재능, 물질, 마음 등 가진 바 전부를 나눌 수 있는 소그룹 공동체가 사람을 변화시킬 뿐 아니라 세상을 이기게도 한다. 교회 공적 활동이, 활동이 중지되어도 소그룹이 있다면 반드시 살아난다. 더 강력하게 번져간다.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중국 교회의 역사가 소그룹 운동의 정당성을 증명한다. 공산당이 중국을 삼켰다. 교회를 무너뜨렸다. 외적으로 볼 때 다 끝났다. 그 속에서도 가정에서 모이던 토착화된 단순한 형태의 교회들은 살아남았다. 박해 속에서도 번창했다. 기독교라는 종교가 사라지고 진짜 교회는 가장 크게 자라났다. 공산화 이전 이백만이든 만 명이던 그리스도인이 가혹한 핍박 속에서 육천만 명으로 자랐다. 이게 진짜 교회요, 그리스도인이다. 지금은 일억 육천만 명, 중국 전체 인구의 십이 퍼센트가 그리스도인이다. 다른 데 충성하려고 하지 말라. 교회 내 다양한 활동이 신경을 긁고 갈등하게 하는가? 거기서 빨리 빠져나와 소그룹으로 들어가라. 함께 기도하라. 뜨겁게 사랑하라. 영원히 불타오르게 될 것이다. 삶이 변화될 것이다. 자, 사 번. 자, 시작. 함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한다.
웨슬리 목사님은 몇 명의 동료들과 규칙적으로 모이기를 결단했다. 한 책의 사람이 되기를 선택했다. 규칙적으로 성경을 읽고 규칙적으로 기도를 했다. 얼마나 철저하게 규칙을 따랐던지 지켜보던 이들이 규칙쟁이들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그게 오늘날의 감리교회가 되었다. Methodist, 자랑스러운 이름이다. Methodist는 약 처방전의 또 다른 이름이기도 했다. 이 방법대로 약을 복용하면 낫습니다. 영혼이 사는 규칙과 실천, 처방전을 따르는 환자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실천이 질서 있게 지속된다면 반드시 그 영혼은 살아난다. 말씀과 기도가 되는 사람들의 눈은 맑아진다. 밝아진다. 옆에 이웃이 보인다. 그들의 어려움이 보인다. 그들을 돌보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들이 일어난다. 이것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는 양과 염소의 차이와 같다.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여러분의 삶을 나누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뭐를 나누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매일매일 잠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기를 시작하라. 그 말씀을 기록하라. 단순한 쓰기가 아니라 삶의 기록이다. 이를 저널링이라고 한다. 소그룹으로 나누라. 소그룹을 고난에 이기는 생명줄로 삼으라. 죽을 때까지 한다고 생각하라. 그 속에서 영혼은 성장과 성숙을 이어갈 것이고 그게 진정한 영화를 위한 성화의 과정이다. 교회에 살아나라. 일어나라. 세상을 향하여 진군하라. 진짜 그리스도인의 군대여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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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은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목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아멘.